자, 오늘은 스킨을 내가 다 써서 이 통으로 화분관리용 모종삽을 만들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스킨통이나, 이건 스킨통이지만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있는 세제통, 락스, 하여튼 그런 통들 있잖아요. 섬유유연제 이런 것들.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플라스틱 통, 큼지막한 거면 모종삽을 만들 수가 있어요. 준비물은 통, 빈통, 가위, 좀 센 거, 요거는 양철 가위고 요거는 전지 가위인데 어떤 게 될지는 써보면 알 거고요. 일단 이렇게 준비해 놓고 펜으로 어떤 모양으로 할지 대충 그려줍니다. 잘 그릴 필요는 없고 대충. 요게 이제 손잡이가 될 거거든요. 날을 삽날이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아. 그죠? 요렇게 요렇게 이러면 삽이 될 것 같아요. 삽 모양. 그죠? 이제 잘라주면 돼요. 간단합니다. 손 조심하시고. 이 가위보다 양철 가위가 작업하기가 편한가? 전지 가위가 편한가? 요게 잘 잘리네. 요게. 칼로 잘라도 되는데 나는 가위가 있으니까. 이런 작업할 때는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 이것도 잘라야 되겠죠. 오케이. 끝! 분리 성공. 요걸 이제 이쁘게 다듬어서 삽 모양을 만들어주면 전지가위, 전지가위로 삽 모양 이쁘게만 다듬어주면 화분 관리하는, 집안에 있는 화분, 조그만 화분들 관리하는 모종삽이 될 수가 있어요.
이쪽을 너무 많이 잘라붙다. 아까운데? 실수, 실수. 그러면 이쪽을 좀 잘라주면 되지 뭐. 오케이. 그리고 이제 삽 모양을 이쁘게 다듬어 주면 돼요. 라운드를 살짝 만들어서 오케이. 이쁘게 나왔네. 그죠? 반대편도 어차피 삽으로 쓰니까 눈대중으로 대충 잘라. 뭐 이쁘게 만들 거면 종이로 본을 떠가지고 모양을 잡아주면 훨씬 낫겠죠? 나는 근데 대충 하는 거야. 오케이. 삽 됐잖아. 이렇게 하면 모종삽 화분 관리할 때 쓰기 좋아요. 집에 놔두면. 오케이. 여기 좀 각도가 끝.
모종삽 하나 만들었습니다. 안녕.